코스피를 알아가기 전에 그 전에 알아가야 할 것이 있어. 그것은 회사와 주식이야.
회사와 주식이요?
자, 회사는 뭐고 주식은 뭘까?
회사는 아빠가 돈 벌러 가는 곳이잖아요. 주식은 잘 모르겠다.
주식은 회사의 가치를 가격으로 나타낸 지표야.
무슨 말이지? 아저씨 조금 어려워요.
그래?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 예를 들어서 복희가 공부를 잘해서 반에서 1등을 했어.
아싸, 내가 1등이야.
1등한 복희는 당연히 선생님과 친구들이 복희를 대단하다고 생각할 거야. 그치? 그럼 당연히 복희의 몸값이 생길 거야. 그치? 즉, 복희는 회사고 복희의 몸값은 회사의 가격이야. 그리고 회사의 가격을 우리는 주식이라고 표현을 한단다.
그럼 제가 맨날 맨날 반에서 1등하고 친구들한테도 잘하고 상장도 받고 하면 제 몸값은 더 생기겠네요.
어, 맞아. 회사도 매일 좋은 상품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그 사람들이 상품을 많이 사주게 되면 그 회사가 돈을 많이 벌게 되고 동시에 회사의 주식의 가격, 즉 줄임말로 주가가 올라가게 된단다.
그럼 불닭볶음면을 만드는 회사가 불닭볶음면을 많이 팔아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동시에 회사의 주식도 올라가겠네요.
그래, 정확해.
그럼 우리가 여태까지 불닭볶음면을 먹었으니까 그만큼 불닭 회사의 가격이 올랐겠다.
나 저번에 불닭볶음면 먹었잖아. 그것도 두 개나.
주식이 많이 올랐겠다.
그 회사 내가 키웠잖아.
맞아.